안녕하세요. 오늘은 인물 관상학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기에 대해서 좀 공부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한번 기에 대해서 언급한 적은 있습니다. 그럼 왜 오늘 기에 대해서 제가 언급을 하냐 그러면 이 관상을 살피는 데서 이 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기를 보는 그런 공부를 많이 하게 되면 인물을 감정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통찰력도 생기고요. 직감력도 생기고요. 이게 살아가는 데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죠. 현실은 냉정합니다. 그 냉정한 현실 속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이 기를 통해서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동의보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통즉불통, 불통즉통이란 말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기가 통하면 아프지 않고 기가 통하지 않으면 아프다라고 했습니다. 기는 엄연히 존재합니다. 우주 만물에 기가 꽉 차 있습니다. 다른 말로 표현을 한다 그러면 에너지로 표현하게 되면 가장 적절한 표현입니다. 에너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강의하는 것도 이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강의를 하죠. 바로 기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살아있는 모든 동물, 물론 무생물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위라든지 이렇게 생명체가 없는 무생물에도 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 느낌을 받는 것입니다. 관상학이 굉장히 중요하죠. 사람을 보고 우리가 그래서 첫인상이라고 얘기를 많이 듣죠. 그리고 실제 특히 남녀가 만났을 때 그 첫인상, 그게 다 기를 통해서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는 반드시 살펴보고 가야 될 관상학 공부의 하나입니다. 기가 통하면 아프지 않고 기가 통하지 않으면 아프다. 기가 원활하게 흘러가게 되면 아프지 않고 어느 한가운데 막혔다든지 이렇게 되면 아프다고 했습니다. 우리 몸은 기로 되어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한의학에서는 이 기가 원활하게 잘 흘러야만 무병장수한다고 했습니다.
여기 한번 보십시오. 이 매입니다. 매한테 느껴진 에너지는 굉장히 날카롭고 강하고 매섭다는 거죠. 이게 전체적인 생김 모양새가 기로서 뿜어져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보고 아, 매는 어떤 동물이라는 걸 갖다가 우리가 판단을 내리는 것입니다. 호랑이도 마찬가지고 앵무새라든지 원앙이라든지 제비, 그 다음에 토끼, 초식동물, 여기서 느껴지는 이 기운으로 우리가 이 동물의 특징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동물은 육식동물인지 초식동물인지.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도 이 사람한테 뿜어져 나오는 기운, 기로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판단을 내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관상학에서 이 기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은 기세가 있어야 됩니다. 기운이 있어야 되고요. 그래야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볼 때 이 사람이 기세가 있는 사람인지 기세가 없는 사람인지를 먼저 분류해서 한번 살펴보십시오. 첫째가 눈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위를 살펴보시면 됩니다. 이 기라는 것은 사람이 활동하고 살아가는 데 필요한 육체적, 정신적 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운이 있다, 기운이 없다, 이렇게도 표현을 하죠. 기가 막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 이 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감지하거나 느끼지 못한다 해도 그것을 뿜어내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를 잘 통하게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움직여야 됩니다. 기는 흘러가는 것입니다. 흘러가는 것은 정체된 게 아니죠. 그래서 움직여야 된다. 움직여라. 다시 말씀드리면 운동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운동. 운동을 하게 되면 기가 원활하게 흘러갑니다. 그리고 피도 잘 순환이 되죠. 피가 잘 순환이 되면 건강합니다.
흘러가는 한번 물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흐르는 물은 썩지가 않죠. 썩지가 않는다는 것은 기가 잘 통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고인물을 한번 보십시오. 고인물이 좀 오래되면 거기서 썩어서 악취가 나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운동을 안 하고 활동을 몸을 잘 쓰지 않게 되면 결국에는 몸이 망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많이 움직여야 됩니다. 그래야 기가 원활하게 흘러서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나이가 들수록, 물론 젊은 사람도 마찬가지겠지만 나이가 들수록 많이 움직이십시오. 그게 건강하게 사는 것입니다. 통즉불통, 불통즉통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지금 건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지만 이 기라는 것은 사람에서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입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 한번 살펴보십시오. 기를 한번 느껴보십시오. 어떤 기를 갖고 있는지, 순한 기운을 갖고 있는지, 아주 매서운 기운을 갖고 있는지, 예민한 기운을 갖고 있는지, 후덕한 기운을 갖고 있는지, 사나운 기운을 갖고 있는지, 악한 기운을 갖고 있는지, 나약한 기운을 갖고 있는지, 그 기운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절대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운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도 한번 내 기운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그리고 내 가족이나 내 주변에 있는 지인이라든지 직장 동료라든지 한번 살펴보십시오. 어떤 기운을 갖고 있는지, 그 기운이 나하고 맞는지 안 맞는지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그렇게 되면 사람에 대한 통찰력이 생깁니다. 그리고 어떠한 사물이나 현상에 대한 직감력이 생기고요. 또한 직관력도 마찬가지로 생깁니다. 그게 살아가는 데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기에 대해서 한번 강의를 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기를 잘 살펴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께서 어느 정도 해답을 찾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저를 볼 때 저한테 느껴지는 기가 있죠? 기운이 있습니다. 에너지가 있고요. 그것을 보고 여러분께서는 판단을 아마 내리실 것입니다. 백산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든지 그게 다 저한테 느껴지는 기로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것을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항상 건강하십시오.